백사십육 페이지 오백사십구 번입니다. 자, 이거는 중학교 때 활용할 때 많이 나왔는데 기억 안 나도 돼. 알겠지? 기억 안 나도 지금 복습하자. 예를 들어서 승길이가 있어. 승길이가 그림을 그리는데 그림 그리는데 한 작품이 완성되는데 삼 일 걸린대. 어, 그러면 승길이는 하루에 얼만큼 그리는 거야? 삼분의 일씩 그리는 거잖아. 이해되겠죠? 그래서 승길이는 하루에 삼분의 일씩 그려서 곱하기 삼을 하면 삼 일 걸려서 일이 완성된다. 그림이 완성된다. 그걸 우린 숫자 일이라고 한단 말이야. 아, 그래서 일 문제는 숫자 일로 푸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이해되겠지? 그럼 승길이한테 이틀 줬어. 그럼 얼마를 완성하는 거야? 삼분의 이 완성하는 거네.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일 문제는 분수로 나와, 분수로. 그래서 이렇게 승길이는 삼분의 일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삼 일 주면 일 다 한다는 얘기야. 이해되죠? 그럼 여기로 와봐. A, B 두 사람이 한꺼번에, A랑 B 두 사람이 한꺼번에 일하는데 십오 분 걸린대. 십오 분 하고 나면은 일이 완성되는 거잖아. 이해되죠? 아, 그 다음에 B랑 C 두 사람이 십이 분 주면은 일 다 완성한대. C와 A 두 사람이 그 십 분 주면은 일 다 완성한대. 이렇게. 이해되겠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 세 개짜리라는 거 알겠어? 세 개짜리 연립방정식이잖아. 세, 세 개까, 세 개짜리 연립방정식 기본적으로 어떻게 풀어? 기본적으로는 두 개, 두 개 해가지고 문자를 하나로, 그 두 개로 줄이면 돼. 하나를 줄이면 돼. 그래서 결국엔 두 개로 푸는 거야. 그런데 가끔 이렇게 계수들이 비슷할 때 그냥 싹 다 더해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거든. 이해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십오 이렇게 하면 A 플러스 B가 십오분의 일 나오고 분수잖아. 분수. 근데 어차피 얘가 분이잖아. 분. 그래서 분으로 계산하지 말고 시, 시로 계산하자. 왜? 그렇게 하면 계산이 편하게 나오거든. 다현이가 지금 이렇게 계산한 거야. 그래서 육십분의 십오. 이렇게 하면 시간이 되잖아. 별로 많이 달라진 거 아니거든. 따라오고 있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문제에서도 그렇게 풀길 바랬나 봐. 그래서 십오, 십이, 십 이렇게 다 지금 약수로 줬잖아. 육십 약수로 준 거예요. 그래서. 자, 그럼 여기서 A 플러스 B가 얼마 나옵니까? 사 나옵니까? A 플러스, 아니, A 플러스 B가 아니라 B 플러스 C가 저 오 나옵니까? C 플러스 A가 육 나옵니까? 싹 다 더해. 그러면 A가 두 개, B가 두 개, C가 두 개, 십오. 이렇게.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이분의 십오네. 따라왔어? 여기서 한 번은 얘 빼고, 한 번은 얘 빼고, 한 번은 얘 빼고, 이렇게 하면은 C가 나오죠. 여기서 C가 얼마인지 나오고, 여기서는 A가 얼마인지 나오고, 여기서는 B가 얼마인지 나오죠. 따라왔어? 그래서 에이비씨가 나오네. 된 거지? 네. 그러고 나면은 그 A랑 B랑 C가 그 부품 조립할 때 걸리는 시간을 분으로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으니까 A랑 지금 에이비씨니까 바로 계산할게. 에이비씨가 어 A 플러스 B. 아 그냥 근데 다 됐잖아 벌써. 이미 끝났네, 그지? 아 이거 구할 필요 없네. 이 문제에서 안 물어보네. 물어보지 않네. 보통 이렇게 하고 뭐해? B가 B 혼자 조립하면 얼마 걸려 이런 거 물어보거든. 맞지? 근데 이건 그거 아니야. 그냥 이거 자체를 물어본 거죠. 되겠지? 그럼 아까 쌤이 힌트 줬던 거 이거 봐봐. 승길이 말이야, 승길이. 어? 지금은 잠에 빠져있지만 승길이가 그림 그릴 때는 초롱초롱하다고. 초롱초롱한 상태의 승길이야. 삼분의 일 일한다고. 그럼 실제 얼마 걸리는 거야? 삼 일 걸리는 거잖아. 뭐 한 거야? 역수한 거네. 역수 한 거네, 역수. 되겠지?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C 하면 이분의 십오 걸리니까. 맞지? 그러면 거꾸로 하면 되는 거잖아. 얼마 걸린다고 하면 돼? 저 십오분의 이 걸린다고 하면 되는 거잖아. 따라왔나? 근데 여기다 이제 뭐 해야 돼? 우리 아까 저거 해준 거. 저 이름 뭐야? 육십 해줘야지. 응, 제대로 하고 있는 거지. 맞아. 어. 그래서 육십 해줘야죠. 왜냐면 이게 지금 시간이거든. 맞지? 몇 분인지 물어보잖아. 날리면은 사. 그래서 팔 분 걸립니다. 그러니까 십오분의 이 시간이라고, 시간. 지금 시간으로 계산했잖아. 계산의 편의성을 위해서. 계속 분으로 계산해도 됩니다. 육십 분에 하기 싫으면.